광양시 청년연합회 소속 회원들의 자녀들이 오늘 국회로 옵니다. 많은 걸 느끼고 또 많은 걸 보고 갔으면 좋겠다. 프로세스에 대해서 아이들이 이해하고 새로운 느낌과 마음들을 갖고 내려갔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거 누구 걸까?
여기는 내가 쓰는 공간이고 밖에 우리 보좌관들이 쭉 있어요. 네, 그런 장소인데요. 일단 오늘 기억이 남을 텐데 오늘 국회라고 하는 그 국가기관을 아이들이 둘러보고 그 내부를 경험하고 또 와서 소중한 사진도 찍어가고 했기 때문에 아이들한테는 좋은 경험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인생에 좋은 자양분이 되기를 좀 기대해 봅니다. 다들 건강하시고 얼마 남지 않은 올해 마무리 잘 하시길 당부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